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달려라 방탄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순둥하고 귀여운 매력으로 팬심을 녹였습니다. 지난 십칠일 위버스 네이버 브이라이브를 통해 공개된 방탄소년단 자체 예능 프로그램 달려라 방탄 백사십칠 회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방탄마을 조선시대 삼 편을 주제로 방송이 진행돼 사람들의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지난주에 이어 조선시대로 타임리프한 멤버들이 광군을 피해 아미밤비석 조각을 찾고 모두가 모은 힌트들을 모아 진짜 도둑을 추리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정국은 멤버들과 제작진에게 도둑으로 몰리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흥미진진함과 웃음을 동시에 안겼는데요. 이날 아미밤비석 조각을 모두 찾은 멤버들은 정자에 모여 도둑으로 의심되는 사람을 지목하고 변론에 나섰습니다. 정국은 도둑으로 뷔를 지목하면서 힌트 찾은 것을 전부 남준이 형에게 건넸고 개인 힌트 찾기 위해 완전 힘들게 돌아다녔다 라며 자신이 도둑이 아닌 이유를 해명했는데요. 이어 낯을 가리는 성격이 실제 성격이란 제작진의 힌트에 지민은 정국이 아니야? 라며 콕 집어 말했고, 정국은 계속 의심을 받자 나 아니야, 나 요즘 낯 안 가리는데 이거 한 번 더 하고 싶어? 나락으로 가고 싶어? 라고 강하게 부정하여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가까스로 도둑에 대한 의심을 풀게 된 정국은 제이홉, 지민, 알엠과 함께 아미밤비석 조각을 잡고 이천이십일 년으로 돌아가려는 준비를 했는데요. 이때 뷔가 도둑이 아닌 것 같다는 지민의 말에 정국은 아니라니까 라며 버럭 화를 내며 또다시 도둑으로 몰려 보는 이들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이어서 지민은 얘 이제 거의 다 됐다는 표정이다 라며 의심했고, 정국은 진짜와 아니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 를 계속 외치며 억울함을 토로해 폭풍 웃음을 안겼는데요. 지민은 정국의 연기가 늘었다며 가까이 오면서 콧구멍을 벌렁거리는 표정이 의심스럽다고 말했고, 정국은 끝나면 집에 가잖아 라고 해명했습니다. 도둑은 슈가와 진으로 밝혀진 가운데에서도 제작진까지 정국 몰이에 합세하면서 재미를 더했는데요. 제작진은 도둑의 이름에 지읒자가 들어가고 획수가 칠육육이신 분이라고 밝혔고, 슈가가 정국아 연기 그만하고 나와 라고 말하자 정국은 아니 나한테 아무런 이야기가 없었어, 나한테 얘기 안 해줬잖아요 라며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지어 보여 보는 이들의 귀여움을 자아냈는데요. 또 도둑은 손을 들라는 제작진의 말에 정국을 도둑으로 몰자 어안이 벙벙하게 결국 손을 드는 등 귀여운 모습을 보여 현장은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이에 팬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정국이 놀려먹기, 제작진 맘 이퀄 내 맘, 애기는 놀려야 제맛, 제작진한테도 속는 정국이 귀여워서 심장 부여잡음, 억울한 우리 막둥아 미안해 너무 귀엽고 꿀잼이었어, 범인 손든 것, 칠육육 횟수 세는 것, 저 세상 귀여움 등 뜨거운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진짜 이번 회차의 레전드는 정국인 것 같은데요.
타니들은 다음에도 마피아 게임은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커버곡 To You로 미국 지니어스 차트에서 이 위로 오르는 막강한 음원 파워를 자랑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미국 디지털 음악 매체 지니어스의 지니어스 탑백 차트 All 장르에서 정국의 커버곡 To You가 이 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이는 정국이 해당 차트에서 한국 가수 중 일 위에 랭크된 기록으로 세계적인 가수 빌리 아일리시의 Happier Than Ever, 리조 and 칼디 비의 Rumors, 더 키드 라로이와 저스틴 비버의 Stay보다 높은 순위에 오르는 강력한 인기를 과시하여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야, 이거 왠지 데자뷰 같은 느낌이죠? 지난번에는 정국의 미발매곡 데칼코마니가 이 같은 수순을 밟았었습니다. 이어 커버곡 To You는 데이비드 게타의 곡으로 이디엠 사운드의 원곡을 편곡하여 정국만의 감미롭고 아름다운 미성과 독보적인 가창력, 섬세한 감성으로 애절하고 아련하게 재해석하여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곡은 정국이 이천십칠 년 자신의 스무 번째 생일을 맞이해 공개했으며 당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정국의 Never Not 커버곡이 지니어스 탑백 차트 All 장르에서 삼 위에 올랐고 십이 일에는 미발매 데모곡 데칼코마니가 All 장르와 팝 부문에서 동시에 일 위를 석권하는 등 독보적인 음원 인기를 보여줬었습니다. 그룹 메인 보컬인 정국은 현재까지 다양한 장르의 커버곡을 팬들에게 공개하면서 자신만의 감성을 공유했습니다. 정국이 선보인 커버곡은 자이언티의 양화대교를 커버한 일하는 중, 크러쉬의 Sofa, Beautiful, 애덤 리바인의 Lost Star, 저스틴 비버의 Nothing Like Us, To You, 토리 켈리의 Paper Heart, 트로이 시반의 Fools, 찰리 푸스의 We Don't Talk Anymore, 아이유의 이런 엔딩, 최용준 씨의 아마도 그건, 라우브의 Never Not, 댄 플러스 쉐이와 저스틴 비버의 ten thousand Hours 등 총 사십 곡 이상으로 팬들에게 커버 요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치명적인 상큼 매력으로 전세계 팬심을 녹였습니다. 최근 빅히트 뮤직 공식 네이버 포스트에서는 Permission to Dance Anywhere 영상 이미지를 멤버별로 공개했는데요. 정국은 청멜빵 바지에 yellow white 컬러가 돋보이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layered한 패션을 완벽 소화하면서 상큼발랄한 매력을 발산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정국은 유난히 뽀얀 피부와 촉촉하고 붉은 입술, 반짝이는 눈으로 만화 속에서 나올 듯한 미소년의 자태를 한껏 풍겼는데요. 또 정국은 과즙이 터지는 미소와 앙증맞은 손가락 부위를 그리며 초절정 귀여움을 뽐내 여심을 저격했습니다. 정국은 검지를 이마에 대고 생각에 잠긴 모습, 휘파람을 불며 한쪽 팔을 뻗는 등 다채로운 제스처로 청량함도 자아내 보는 이들의 청량함을 선사했는데요. 정국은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정면을 보면서 두 손을 모아 팔을 뻗으며 쩍쩍 갈라지는 선명한 팔 근육을 자랑했고 화려한 타투도 함께 눈길을 끌며 팬들에게 단짠한 심쿵을 안겼습니다. 정국의 자체 발광, 황홀한 비주얼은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는데요. 이에 팬들은 뽀둥뽀둥, 상큼이, 귀요미, 깨물어주고 싶은 절정의 귀여움, 상큼 청량 lovely 앙증 매력이 팡팡 터져 정국의 얼굴은 상큼, 팔은 섹시, 단짠단짠, 정국이 또 만화 찍고 나왔네, 미소년이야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이 스포티룩도 명품같이 연출하는 태완월의 정석을 뽐냈습니다. 최근 휠라코리아 에스엔에스에서는 나에게서 시작되는 가을이라는 콘셉트로 이천이십일 년 가을 컬렉션 Find Your Basic 정국 화보를 새롭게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화보 속 정국은 루즈 핏 후드티와 조거 팬츠에 화이트 러닝화를 매칭한 스타일을 선보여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정국은 우월한 팔등신 비율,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피지컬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는데요. 또한 정국은 벽에 등을 대고 기대어 정면을 향해 도발적이고 치명적인 눈빛을 발사하는 등 섹시한 남성미를 한껏 풍겨 여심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정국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